일은 하는데 왜 돈이 안 모이지? 워홀러들 사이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에요. 문제는 버는 게 적은 게 아니라 새는 곳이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. 오늘은 시드니 현지 워홀러들이 직접 실천 중인 생활비 확 줄이는 현실 전략 다섯 가지 공유할게요. 일. 식비는 특가 meal prep로 반토막 내기. 콜즈, WOLWORTHS 주간 특가 카탈로그 앱으로 미리 확인. 유통기한 임박 할인 퀵 세일 코너는 필수 체크. 주 일 회 요리해서 삼 일치 보관. 닭가슴살, 파스타, 감자 루틴 추천. 간식도 미리 사두면 편의점 유혹 안 받아요. Meal prep은 돈보다 마음의 여유를 줘요. 오늘 뭐 먹지? 고민이 사라지는 순간 지갑도 가벼워지지 않아요? 이. 커피 하나만 줄여도 한 달 달러 백오십 절약. 시드니 커피 한 잔 평균 달러 오. 하루 한 잔이면 한 달 달러 백오십 증발. 텀블러 인스턴트 티백 루틴으로 전환. 외식은 주 일 회 이하로 제한, 친구랑 번갈아 홈 브런치도 좋아요. 작은 습관 하나가 한 달 뒤 통장에 그대로 남아요. 삼. 교통비는 도시별 할인 전략으로 절반 줄이기. 시드니 엔에스더블유 오펄 카드. Off 마이너스 peak 시간대 이용 삼십 퍼센트 할인. 일주일에 팔 회 탑승 이후 오십 퍼센트 자동 할인. 버스 기차 연동하면 추가 절약 가능. 엔에스더블유 Transport 앱으로 실시간 요금 계산 가능. 출퇴근 시간만 조금 조정해도 교통비가 반으로 줄어요. 퀸즐랜드 브리즈번 골드코스트 마이너스 고 카드. 지금 퀸즐랜드는 역대급 이벤트 중. 모든 대중교통 요금이 단돈 달러 영 점 오영 균일 요금. 거리 상관없이 버스, 기차, 페리, 트램 전부 달러 영 점 오영. 고 카드든 종이 티켓이든 동일 적용. 현금 탑승도 가능. 일부 지역 버스. 브리즈번 골드코스트 왕복해도 달러 일이면 끝. 지금이 절약 찬스예요. 멜번 브이아이씨 마이너스 MYKI 카드. Off 마이너스 peak 할인 삼 존 이상 이동 시 삼십 퍼센트 할인. 평일 오전 구 시 이전, 오후 사십육 시 사이를 피하면 적용. DAILY Cap 하루 최대 요금 풀 달러 십일 concession 달러 오 점 오영. 매일 출퇴근한다면 MYKI 패스 주월 정기권 고려해보세요. Free tram zone CBD 내 무료 트램 구역 적극 활용. 멜번 CBD 안에서는 트램이 무료. 짧은 거리는 무조건 트램 타세요. 사. 쉐어하우스는 고지서 포함 필수 확인. Bills included 문구 꼭 체크. 전기가스 인터넷 포함 여부. 전기가스 따로 내는 집은 겨울 난방비 폭탄 위험. 삼 인실 이상은 멘탈 깨짐 주의, 이 인실 이하 추천. 저렴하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. 집은 싸다고 좋은 게 아니라 마음이 편한 게 좋은 집이에요. 오. 일주일에 이틀 no spend day 도전. 주 이 회 이상 no spend day 정해놓기. 배달, 커피, 마트, 쇼핑 전부 OFF. 그날은 산책, 운동, 독서, 집에서 영화 보기로 채워요. 이게 진짜 생활비 줄이는 기술이에요.
절약은 가난해서 하는 게 아니라 목표가 있어서 하는 전략이에요. 마무리 멘트. 돈이 안 모인다고 느껴진다면 한 번쯤 내 소비 패턴을 돌아볼 때예요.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모여서 일 년 뒤 항공권, 여행, 목표 저축이 돼요. 특히 지금 퀸즐랜드에 있다면 달러 영 점 오영 균일 요금 이벤트 기간 동안 최대한 활용하세요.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. 여러분의 워홀 생활 응원할게요.